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RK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살펴볼 캡슐은 바로 카누 밸런스 디카페인 캡슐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카누 6종을 전부 마무리하는 가까운 시간에 왔습니다. 긴 시간이었는데요. 이번에 카누 밸런스 디카페인 캡슐 소개하고 조만간 6종 캡슐도 정리해야겠죠. 빠르게 캡슐 소개해 드릴게요. 카누 밸런스 디카페인 캡슐은 달콤한 카라멜과 균형 잡힌 향미를 담은 미디움 로스트 디카페인 캡슐입니다. 원두산지는 중남미국, 강도는 9입니다. Key flavor는 카라멜 밸런스 medium body가 특징입니다. 가격은 요새 1만원대입니다. 가격이 적당한 것 같긴 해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캡슐은 16개 들어있습니다. 캡슐 내리는 물량은 4칸을 추천했습니다. 레시피로 내리면 이제 룽고 정도 되는 거죠. 제가 디카페인 커피를 리뷰하면 항상 말씀드린 얘기인데요. 디카페인 커피를 카페에서 마시면 좀 일반적인 커피와는 차이가 좀 덜한데 캡슐로 마시면 차이가 분명합니다. 이거는 제 개인의 호불호나 생각을 앞서서 설명을 드려야 제 말을 이해하실 것 같아서 앞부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 가지 더, 여기에 디카페인 커피라고 써있을 때 이게 완전히 디카페인, 카페인이 0이다, 카페인이 완전히 제거되었다? 아닙니다. 이건 화학적으로 디카페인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는 이상, 심지어 화학적으로 제거를 한다라도 조금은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자, 오늘 리뷰는 룽고 4칸, 아메리카노 7칸으로 내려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향을 맡아보면 조금 코끝을 자극하는 게 있습니다. 코에서 살짝 느껴지는 게 오랜만에 디카페인을 마셔서 그런지 이게 디카페인 커피에서 나는 향인지 아닌지 기억이 <laughs> 정확히 나질 않습니다. 그런데 코끝을 자극하는 그 카라멜, 여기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밸런스 미디움 마셔봐야 할 것 같고요. 근데 코끝을 자극하는 건 조금 있다. 다행히 이거를 눈 감고 향을 맡은 다음에 디카페인인지 아닌지 맞춰보라 그러면 저는 못 맞출 것 같아요. 맛을 봐야 분명한 차이가 느껴질 겁니다. 자, 그러면 맛을 보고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맛을 보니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거는 확실히 디카페인 커피라는 것이 느껴져요. 바디감은 약하고 단맛은 조금 올라옵니다. 그런데 이게 디카페인 특유한 그 마신 뒤에 산미 같은 부분이 저는 좀 잡히는 것 같습니다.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던 카라멜 밸런스 medium body가 특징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 특징 중 카라멜 분야가 조금 과집중되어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카라멜도 사실 하고 싶은 말이 많긴 한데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다. 살짝 입안 자극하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어떻게 고민하고 여길지 핵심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엔 7칸으로 아메리카노로 내리고서 계속해서 리뷰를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향을 맡아보면 향이 전혀 강하지 않습니다. 많이 약해졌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또 맛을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향은 아주 은은한 정도로 느껴집니다. 강하지 않아요. 커피 향이 있지만 뭔가 특징을 막 나열할 정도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 맛을 보도록 하죠. 이 정도면 거의 뭐 차에 <laughs> 가까울 만큼 약해졌습니다. 어떤 향이나 특별함은 잘 안 느껴집니다. 단맛은 살짝 있는데 바디감은 많지 않아요. 신맛도 많지 않습니다. 단맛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처럼 마시는 건 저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적당히 내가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저녁 시간 디카페인을 마신다는 건 부담은 전혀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커피를 마시는 느낌도 있다. 이 부분도 또 의외로 살짝 있습니다. 맛과 향을 말씀드릴 수 있는 정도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 최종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마시는 게 좋았느냐? 저는 4칸으로 마실 때 의미가 있다. 커피를 마시는 거니까요. 하지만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볼 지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는 건 주로 저녁 시간입니다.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이미 낮 시간에 너무 많이 마셔서 잠 못 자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들지만 커피를 마시고 싶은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저는요. 저는 이럴 때 7칸으로 내려서 마시겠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는 충분히 있어요. 마실만 합니다. 저는 저녁 시간에 즐길 만한, 밤 11시에 마셔도 될 만한 커피라는 생각은 합니다. 다시 구매하겠느냐? 저는 다시 구매할 계획도 있습니다. 이걸 뭐 1년에 몇 번이나 살까요? 하지만 기능성으로 구매할 이유는 충분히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는 괜찮고요. 그래도 잘 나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돌체구스토 호환 카누 밸런스 디카페인 캡슐 커피를 마셔봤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계속해서 다양한 커피 소개해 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주세요.